이 시간 하나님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37장 구약성경 1절에서 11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57페이지입니다. 1절부터 11절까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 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먼저 확인하고 붙잡고 가야 할 언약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내 인생, 우리 인생을 반석과 같은 그리스도에 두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건축의 머릿돌이 오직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각인하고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요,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 응답을 지속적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증거를 가지고 70지역, 70종족, 70나라를 살릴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저는 요즘에 말씀을 들으면서 또 묵상하면서 24시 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24를 하는 게 아니라 24시 되어지는 게 있어요. 24도 해야 되겠지만 되어지는 응답인데요. 그것이 바로 70지역과 70 제자라는 것입니다. 70인 제자. 특히 70인 제자를 찾는 것이 인생 성공이다 라는 말씀이 요즘에 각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과 마음과 영혼에 그것이 각인되다 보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구를 만나든지 사역 현장에서 또 누구를 만나서 말씀과 기도를 포럼할 때도 70인의 눈으로 그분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렘넌트도 마찬가지고요. 중직자도 마찬가지고요. 하물며 치유 대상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청년을 만날 때도 그렇고요. 또 지역의 전도를 책임지고 있는 전도자를 만날 때도 그렇습니다. 모두 70인의 관점에서 보게 되는 거 있죠. 이것이 말씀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저에게 올해 주신 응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임마누엘 성도 모든 분들이 70인 제자의 눈으로 현장을 바라보고 그곳을 살리는 응답을 누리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치유 대상자를 제가 만나고 있는데 당장 지금 모습은 치유해야 될 부분이 보이지만 70인의 눈으로 보니까요, 하나님이 이 분에게 앞으로 하실 일이 보이는 거예요. 앞으로 치유 서밋으로 세워져 가는 여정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70인 제자로 세계복음화에 하나님이 사용을 반드시 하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으로 제가 각인되다 보니 모든 만남에서 저는 응답이 확인되더라고요. 치유의 증인. 왜 그럴까요? 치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요, 능력이요, 또한 치유요, 응답이기 때문이죠. 그런데요, 문제는 산을 바다로 옮길 수 있다는 그 믿음을 우리가 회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불신앙이 아니라 완전한 믿음이죠. 어디 위에 근거를 해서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고백 위에 우리가 서야 되겠죠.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이라는 믿음이 100% 나의 믿음이 되고, 그 믿음이 자리 잡을 때, 또한 이것이 인생의 기초가 될 때 응답은 현장에 예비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최근에요, 제가 한 중직자분과 소통하면서 전도 포럼, 현장에 대해서 포럼을 하며 기도하고 있는데, 사실 전도를 두고 그 현장을 두고 기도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않았는데 2년 동안 만나지 못했던 한 분을 우연히 기도 중에 쓰레기를 버리면서 만나게 된 거예요. 예전에 2년 전에 만났었는데, 근데 사실 그분을 위해서 몇 주 동안 기도했었거든요. 거기서 만나서 소통하게 되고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고 영접하게 되고요. 또 이 가정은 TCK 아이들이 있는 가정이거든요. 그래서 이 TCK 아이들 만나서 한글도 가르치고 지속할 수 있는 사역의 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니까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확인되는 게 있습니다. 전도를 두고 기도하는 70인에게 하나님은 정확히 응답하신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은요, 우리 모든 전도자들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잡고 기도할 때 내가 있는 곳에 보좌화의 축복이, 기도하는 현장에 보좌의 능력이 시공간을 초월하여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서 33장 2절 3절에 아주 응답되는 말씀이 있죠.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약속된 말씀 붙잡고 1장 14절에 오로지 기도에 힘쓴다면 하나님께서는 생명운동을 우리를 통해서 지속해 나갈 줄 믿습니다. 오늘 임마누엘 교회 모든 성도님들, 현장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최고 관심인 생명운동, 복음운동, 전도운동, 거기에 쓰임받는 전도자로, 70인 제자로 기도로 현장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 누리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 흐름을 따라서 오늘 기도수첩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제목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오직을 가진 제자입니다. 우리 서론을 보겠습니다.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요셉이 총리가 된 비밀을 알아야 합니다. 누구의 도움도 없이 어떤 믿음의 생각을 마음과 뇌에 영혼에 간직하였는지 알아야 합니다. 요셉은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간직했고 그것이 결국 실현되었습니다. 요셉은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의 응답이 연결된 플랫폼의 응답이 임하여 전 세계 237 나라에 빛을 비추는 응답을 누렸습니다.
그렇죠. 요셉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오직을 가진 제자였습니다. 그죠? 어떤 오직이었습니까? 하나님이 해와 달과 별이 절하더이다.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주셨죠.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오직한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이었죠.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과 237 빛의 응답을 누린 사람이었습니다. 그죠? 플랫폼의 응답을 본 사람이죠. 사실 요셉은 아무것도 없었죠. 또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노바디 현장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 가장 혹독한 그런 현장에 있었어요. 노예로 팔려갔죠. 감옥에 갇혔죠. 그렇죠. 또 죄수로 감옥에 갇혔을 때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갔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상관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요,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는 언약이 완전히 각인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직했죠. 그 결과 요셉이 가는 현장마다 보좌의 축복이 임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요셉처럼 오직의 축복을 누린다면 반드시 플랫폼의 응답은 오게 될 줄 믿습니다. 본론 첫 번째입니다. 나와 업의 오직이 보입니다. 아무도 알 수 없는 답을 가진 사람은 미래와 재앙을 향한 정확한 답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아는 리더에게는 나의 오직이 보입니다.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도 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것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CVDIP가 나오면 24, 25 영혼의 응답을 나의 모든 업의 현장에서도 남길 수 있게 됩니다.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도 되는 줄 믿습니다. 왜냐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항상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는 것 같아요. 낙심하지만 않으면 된다. 흔들리지만 않으면 된다. 속지만 않으면 된다. 사단에게 틈만 안 주면 된다. 그렇죠. 틈을 준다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그리스도의 권세로 꺾으면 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오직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현장에 오늘 우리가 갑니까 혹시? 상관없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백그라운드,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요, 요셉이요, 특히 업 속에서 오직의 증인이었죠. 본인의 업 속에서. 창세기 39장에 보디발이 인정할 만큼, 그렇죠? 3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죠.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불신자가 인정할 만큼의 응답. 그렇죠? 오늘 우리가 가는 현장은 응답의 현장인 줄 믿습니다.
창세기 40장에서는요, 감옥에서 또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오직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With 임마누엘 oneness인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어떻습니까? 재앙 시대죠. 그렇죠? 혼란 시대죠. 특히 코로나 시기가 지나가면서 혼란 속에 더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우리를 도울 자 없습니다. 사실 이제는 우리가 도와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복음 가진 자가 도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힘으로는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가능한 것이죠. 진짜 도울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오늘도 393 기도 누림, 138 축복 누리는 기도. 그렇죠. 이 속에서 24시 누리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본론 두 번째인데요. 나의 미션 바로 뭡니까? 선교의 오직이 보입니다. 이때부터 전 세계에 닥칠 재앙을 해결할 응답을 가지고 복음으로 모든 백성과 지도자들에게 답을 주며 더불어 요셉처럼 자신을 미워한 가족들까지도 살리는 해답과 응답을 누렸습니다. 감옥에서 만난 신하가 만 2년 동안 요셉을 잊어버렸지만 결국 하나님의 시간표가 왔습니다. 언약 잡고 기도하며 기다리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요셉은 재앙 그것을 세계복음화의 기회로 보았다는 것이죠. 네. 혹시 우리 가정과 가문과 또 현장에 재앙이 있습니까? 혹시 문제가 있습니까? 그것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직으로 기도하고 또 오직으로 기다리면요, 하나님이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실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하늘의 축복은요, 이미 보좌의 응답으로 우리에게 와 있습니다. 이미 와 있어요. 어떤 문제 속에서도요, 하나님의 답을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오늘 속에 많은 미래의 응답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 임마누엘 교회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오직의 제자로, 플랫폼으로, 70인 제자로 현장 살리는 빛의 여정 걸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미리 응답 가지고 갈 언약의 말씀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요셉이 누렸던 것처럼 오직의 언약을 잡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with 임마누엘 누리며 현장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oneness의 응답을 보는 응답의 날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플랫폼으로, 파수망대로, 안테나로 현장 살리는 70인 제자의 여정되도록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